현 상황에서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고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 그리고 인기가 많은 아파트, 그리고 아파트로 저렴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아파트 다양하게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무조건 하고 저렴한 아파트를 구입하거나 미분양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사례하겠다, 뭐 이런 내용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적어도 미분양 아파트로 이억 삼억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마찬가지 그런 컨설팅을 한다면 당연히 사례는 해야 되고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실제 아파트가 돌아가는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뉴스에 보게 되면 실거래가 띄우기로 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월까지 천팔십육 건, 사실 이런 뉴스에 천팔십육 건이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소위 말해서 조사에서 어느 정도 의심 가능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지만 실질적으로 이외에 엄청나게 많은 실거래가 띄우기가 있을 것이고 그 중에서는 일반인들이 있을 수도 있고 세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단지 내에서 대부분 입주민들이 단톡으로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실제 그 사람들이 세력이 된 거와 동일하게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톡으로 해서 얼마 이하까지는 팔지 말자, 그리고 그 이하로 팔게 되면은 어 서로 신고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의 단톡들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부동산을 믿고 절대 거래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뭐 다양하게 저가 매물로 해서 더 이상 안 나올 듯 하기 때문에 뭐 더 이상 가격을 낮춰서 팔면 안 된다. 기타 등등 다양한 단톡에서 얘기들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 자체가 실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력이 된 거와 동일한 행동을 하는 거죠. 이제는 아파트가 주거의 목적이 아니라 무조건 투자의 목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에 발맞춰서 어느 정도 정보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고 정보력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위 말해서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서 회원방을 만들어서 나름대로 이렇게 단체로 움직여서 아파트 가격을 띄우거나 아파트 투자를 하기 위하거나 아니면 내가 구입했는 아파트들 고점에서 물려있는 아파트를 팔기 위해서 단체로 움직인다면 우리가 세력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영하는 채널들이 상당히 많고 그렇게 운영하는 단톡방이나 투자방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채널과 단톡방, 카페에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묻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좀이 납니다. 마음이 급하다. 진짜 기다리면 좋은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기다리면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을까요? 정말 기다리면 미분양 할인 판매를 구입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조바심을 내면서 물어보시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있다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이론적으로 부동산 공부를 했을 때 아파트나 상가주택 무조건 하고 역세권에 투자를 해라. 대부분 서울이나 경기도 그리고 광역시에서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 아니면 일반적인 역세권에도 마찬가지 시내 번화가 쪽에 투자를 해라. 그래서 청라 언더 쪽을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학군이 좋은 수성구 범어동 만촌동에 투자를 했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고, 그나마 여력이 조금 안되는 분들은 기차역이 있는 대구역이나 동대구역 쪽에 투자를 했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쪽에 투자를 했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 나름대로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에 투자를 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 기다린다면 급매물들이 나오지 않을까. 학군이 좋은 아파트들, 대단지가 모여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역세권 아파트들, 더블 역세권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들에 대부분 사람들이 몰려서 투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은 절대 빨리 구입하지 마시고 기다리면 급매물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수성구의 아파트들은 너무 가격이 높은 상태에서 지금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 수성구의 몇몇 아파트, 몇 개의 아파트, 대표적인 아파트를 제외한 나머지는 대부분 인기가 없어졌습니다. 단지 수성구의 아파트 중에서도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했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매물이 나오면 구입을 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일단 인기가 많고 급매물로 나오는 아파트를 구입하는 것도 좋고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 가격으로 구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많은 아파트일수록 더 기다리면 급매물들은 나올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미분양 할인 판매라는 마지막에 일명 줍줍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 마냥 실제 실입주를 했던 아파트들, 투기를 했던 아파트들, 그리고 입주민들이 모여서 단톡을 하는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파트들과 실제 실입주를 많이 하는 아파트들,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 역세권의 아파트들은 무조건 기다리면 급매물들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여나 그런 아파트를 구입하지 못했을 때는 아직도 엄청나게 미분양이 나와 있고 악성 미분양은 시작도 하지 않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적어도 미분양 할인으로 이억에서 삼억, 삼억에서 사억 사이에 급매물에 미분양 할인 판매를 하는 아파트를 구입한다면 그만큼 최고의 좋은 기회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저는 관계자들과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바탕으로 확신을 가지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실제 미분양 할인을 진행도 했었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얘기 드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제가 경험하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릴 뿐이고 그 설명 중에서 누구 하나 대부분 백 퍼센트 주인공이 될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 아파트 폭락은 폭락이 아니다. 단지 조금 꿈틀 버렸을 뿐이고 실질적으로 더 큰 폭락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제가 현재 선호하는 아파트들 더블 역세권에 아니면 일반적인 역세권, 그리고 수성구 아파트, 그리고 시내권의 중구 아파트, 그리고 달서구 쪽 공원뷰가 있다, 영구뷰가 있다. 적어도 많은 분들이 선호했는 아파트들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는 십 년 내에 다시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대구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 재개발 때문에 엄청난 돈이 풀리면서 아파트를 신규 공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신축 아파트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는 십 년, 이십 년 내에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팩트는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 가장 우리가 구입하고 싶은 아파트들은 구입하지 말고 기다려라. 대부분 그쪽에 투기 세력과 갭 투자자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분명히 거래가 되지 않는다면 큰 폭으로 하락해서 급매물들이 나올 수 있다. 오늘의 팩트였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들은 가장 사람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조금 꿈틀거리다가 거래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큰 폭으로 하락해서 나오는 매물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 현재 전세가 거래가 되지 않고 월세가 거래가 되지 않고 전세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하락했고 월세 마찬가지 백삼십만 원, 백사십만 원 하던 아파트들이 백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 하락을 하고 있고 그마저도 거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